예, 운, 루트님 안녕하세요. 나 저거 열두 시 진영. 예, 지금 삼 세트 시작했습니다. 아까 재경기 해가지고 에스지 진영에서 십이 아, 드론까지 일단 뽑았어요. 테란은 이러면서 서플 짓고 앞마당 쪽에 barrack. 지금 일단 공방 전적 보면 십 승 십육 패 비슷비슷해요. 일단 저건 overlord를 실패했죠. 일단 서치가. 이러면서 저거는 또 spawning pool. 아까랑 똑같죠. 그냥 테란도 아까랑 똑같고 드론 정찰 가고 이제 overlord 여기 아닌 걸 봤어요. 일단 많이 뽑으면서 여기 서플 심시티 해주고. 여기 서플로 하면 막, 막히나? 뚫린, 뚫릴 것 같은데 여기? 드론 뭐 어디 가죠? 아, 맵을 아직 파악을 잘 안 하고 드론 계속 뽑아주고 있고, 테란 이제 가스 짓고 가스 백이 됐어요. 일단 팩토리를 짓겠죠 이제? 팩토리가 그쵸? 팩토리 지어줘야죠. 전 드론 깔짝이는 플레이. 테란은 계속 정찰. 이 점 오에 거의 이 점 오의 급. 에스씨브이를 두드려 패, 두, 드론 두드려 패죠? 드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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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드려 패요? 어, 드론? 드론 하나 잡혔어요? 어? 드론 또 두드려 패요? 아, 에스씨브이 두드려 패는 건 왜 봐죠? 나 저거 드론 하나 잡혔죠? 테란도 하나 잡혔긴 했는데. 어, 이러면서 가스를, 가스를 다 빼고 바로 멀티 먹겠다, 앞마당. 저거는 일단 드론 뽑고 사링 이후 올 드론 lair 가지고 있고. 그래서 사링 가는데 어, 이거 투마린밖에 없어서 또 몰라요. 벌써 나와야죠 이제. 그쵸, 이제 벌써 나오겠죠. 벌써 나오, 나올 거고. 한번 사링 가, 가보긴 가, 어, 벌처가 왜 여기 있죠? 앞마당 쪽에 가야죠. 어, 투마린?
일단 링 하나 잡고 링 두 개 잡고 더 이제 상대 뭐하는지 저글링으로 보죠. 자, 이거 저글링, 오, 에스씨브이 잡히나요? 어? 잡히죠 일단. 오, 와. 와, 씨. 에스씨브이가 순간 돌아갔어요. 이건 진짜 테란의 운이 좋은 거고. 이러면서 히드라덴 짓고 투가스 켜주면 앞마당 sunken. 근데 sunken 위치가 약간 애매하죠. 여기 비벼서 여기까지 들어갈 수 있죠, 진짜. 그러면서 lair는 갖고, 저그가 약간 가난해요. 드론이 그렇게 드론이 많지가 않아요. <laughs> 무너졌다. 그쵸? 근데 저, 저그가 약간 가난해요, 근데. 투발처 일단. 그래서 아마 속업이지 않을까. 왜냐면 이거 원, 아, 원원이 아니라 약간 이제 마린 계속 vulture만 압박용으로 해주면서 또 투벌처가 각인가요? 그치만 여기로 갈 수 있다는 판단에 저글링 여기 세워놨고 sunken. 아, 이건 무리예요. 무리. 빼야죠, 빼야죠, 빼야죠. 무리예요. 뚫어주마님 안녕하세요. 이러면서 spire가 지어지고 있어요. 제 테란은 그래서 barrack을 더 늘려서 할 것인지, 일단 barrack 하나 더 늘리고, 근데 드론, 저가 약간 가난해서 그래도 드론 좀 붙-, 드론 여-, 아홉 마리, 딱 아홉 마리고. 제 테란은 뮤탈을 어떻게 막을 것인가. 엠베를가 안 올라가는데 이제 슬슬 이제 뮤탈 찍혀요. 엠베 이제 슬슬 지어야 돼요 이제. 그렇죠. 엠베 짓고 이제 stim up도 하고 있고. 이거는 무, 소, vulture 속업인지는 모르겠는데, 오, vulture 이거 뚫기 들어갔죠. vulture 속업. vulture컨? vulture컨 해주면서, 어? vulture컨 좋아요. 어? 아, 드론 한 마리 더 잡나요? 아, 두, 아, 두, 두. 와, 드론 피 오. 네, 끝입니다. 삼 점 내기여서 드론 두 개 잡을 수 있었는데 약간 아쉽죠. 일단 무슨 업이 됐는데 이게 시저, 이게 마린 이제 삼 배럭에서 계속 나와요. 그러면서 이제 저글링 좀 여덟 개 가고 있고, 이제 테란 이제 저거는 이제 뮤탈 뽑 찍혔을 거예요. 그쵸? 터렛 이제 짓고, 어, 일단 타이밍이 좋아요 테란이. 그치만 여기 난입 탱크, 원탱크, 어? 원탱크 따였고 에스씨브이까지 잡히면, 아, 이건 드론 빼야죠, 드론 빼야죠. 어, 이걸 들어가나요? 그치만 일단 원탱크 잡고 최대한 이득 보고, 이제 뮤탈, 스커지, 스커지 상대가 이제 원원원일 수도 있으니까 스커지도 뽑은 거고, 테란 이제 터렛, 앞, 본진 셋? 앞마당? 앞마당이 없어요. 근데 또 변수죠 이거?
그치만 저거는 이제 뮤탈이 너무 없어요. 왜냐, 가난하기 때문에. 가난해요 진짜. 아, 저글링 뮤탈로 이거 한번 치겠다. 이거 몰아치겠다. 히드라도 이제 여섯 개까지 있고, 이제 사업이 됐을지 안 됐을지 그게 문제인데 아마 된 걸로 보는데 아직 안 됐나? 아직 안 찍어서 것 같기도 하고 가스가 딸려서 탱크 하나 더 나왔죠 일단. 나 압박갑니다 테란. 저는 이제 투성큰에 히드라 여섯 개, 사링, 뮤탈 여덟 개. 앞마당 쪽이 안 지어졌어요 터렛이. 저 본진으로 가죠 일단. 뮤탈 컨트롤. 컨트롤 좋아요. 여덟, 이제 일곱 개가 에스씨씨 원샷 원킬인데, 그치만 이거 봤죠? 지금 테란 진출했다. 뮤탈 빼면서 여기 탱크까지 가고 있고, 탱크도 찍고 있고, 이제 여기서 어, 근데 지금 메딕을 흘렸어요 지금. 어? 마린 흘려요 이거? 어? 메딕이 안 가요? 어? 아, 이거 마린 꼬랐죠? 뮤탈까지. 뮤탈 싸워야죠. 와, 뮤탈까지. 와, 저거가 이걸, 그러니까 메딕을 안 데려갔어요. 이게 문제고, 뮤탈은 근데 앞마당. 그치만 또 본진가요? 앞마당에 터렛이 없는 걸 아직 몰라요 저거는. 탱크. 어, 뮤탈 컨트롤 하는데 안 돼요 지금 뮤탈 컨이. 근데 탱크 테란도 이거 랠리 실수해서 이러면서 선가스 멀티 가져가고 있고, 여기 링이 두 번이나 있어요 지금. 하지만 어, 일단 좋아요. 아, 뮤탈 한 개 잡힌 건 좀 크고, 탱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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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뮤탈 다섯 개 여기 숨어있고, 어, 탱크 이거, 이건 실수죠. 그러면서 저그는 챔버나 하이브 이런 게 없고, 뭐 럴커를 찍은, 아, 럴커네요. 그 다음 이러면서 물량, 아유, 탱, 릴리 실수해요. 계속 테란 릴리 포인트를. 그러면서 이제 테란 안 받아. 그래도 링은 막을 수 있는 병력이긴 해요. 근데 럴커, 그 다음 타겟이 럴커, 사럴커 이제 내려요. 와, 이러면서 어택 당량. 어, 저걸 이거 흘려야죠. 뮤탈이랑 같이 지금 여기 서플 때리고 있고, 누가 또 저그가 한 거예요. 탱크 잡으려 하다가 약간 말렸고, 그래도 저가 드론을 제일 째고 삼가스에 먹고 있고, 이제 하이브 테크나 뭐 챔버. 근데 저거가 약간 이제 유리한 게 barrack 별로 없고, 아까 마린 메딕을 다 잡혀서 어, 히드라 이건 빼야지. 이거 랠리 실수예요 계속. 지금 총 육 럴커 정도 됩니다 이게. 지금 약간 이제 럴, 이제 저거는 판단해야지. 이제 뚫겠다, 아니면 그냥 여기서 시간만 벌면서 하이브를 가겠다. 그치만 hatchery가 더 늘어나요 지금. 하이브를 안 가고 여기 드론 한 개 놀고 있고, 하이브 이제 가죠. hatchery 늘리고 있고, 앞마당에 드론이 너무 없고 삼가스는 드론 그 붙여주고 있긴 한데, 이제 테란, 테란도 여기서 vessel보다 dropship을 먼저 갔네. 테란 공일업은 됐어요. dropship 견제 이거 한번 휘둘릴 수 있어요. 근데 아까 scourge를 뽑아놨어요 이미. 그래서 scourge로 격추하면 안 되지만 저가 또 멀티 먹네. 봤어요 일단 dropship을 overlord로. 봤죠 이거? scourge 여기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분이 놓치고 있어요 지금 드론이랑 scourge. 여기 이 랠리 아까 찍었었는데, 그치만 이거 그냥 들어가겠다? 응? dropship 봤는데도 들어가겠다. 지금 뒤에 lurker 하나 놀고 있어요 또. 들어가죠? 그렇지만 입구가 막혔어요 이것도. 어? 이거 잘못 들어갔다가 꼬라박을 수도 있어요. lurker 터렛에서 다 보여요 지금. 어, 이거 다 들어. 그러면서 이제 본진 dropship. 그치만 아, 어, 그냥 막았어요. 저 테란 이건 그냥 막혔고. 근데 여기가 저거 스캔이 없나요? 스캔 지금 네 방이나 있죠? 삼 탱크. 그치만 여기 입구가 뚫렸어요. 이러면 뭐냐, 저글링, 히드라, lurker 다 몰아붙일 수 있어요 지금. vessel 나왔죠. 근데 지금 마린이 없어요 지금. 삼 barrack이어서. 어? 지금 삼 마린 있어요 삼 마린. 그러면서 육 뮤탈. 와, 팔 뮤탈까지. 그러면서 하이브 가고 있고, 여기 삼 lurker 있고, 이제 아 이거 가스도 이상한 킥해요 가스를. 그러면서 뮤탈, 뮤탈리스크 뮤탈리스크. 좀 더 좀 해야죠. 그치만 이거 팔 뮤탈에도 약간 에바죠.
이제 테란 리그해야죠. 뮤탈. 얘, 이랩, 이랩, 이랩 빼줘야 돼요. 어, 다 녹아요, 뮤탈. 그러면서, 아, 뮤탈 또 와서, 뮤탈, 이제 다 잡을 수 있죠. 그쵸, 한번 빼주는 거고. 이러면서 저거는 이제 사가스까지. 그러면서, Defiler Mound. 뮤탈 여기 세 마리 더 있죠. 히드라, Lurker. 뮤탈 여기 또 있어요. 뮤탈 합치면 이거 한, 한 번에 되네. 아, 이건 저거가 많이 유리해요. 지금 저거가 인구수도 많고. 뮤탈이 여기서 있고. Lurker. 지금 저그가 노챔버예요, 또. 그래, 가디언까지. 이러면서 여기 sunken 지으면서 방어해주는 모습이고. 이제 뮤탈 또 들어올 수 있으니까 터렛 하나밖에 없어요. 근데 또 이제 테란 이제 슬슬 이제 자원 쌓이면서 Vessel. 테란은 일, 일업. Vessel one vessel 타이밍 한번 나가보는데 사 탱크 타이밍. 그치만 여기 저가 병력이 너무 많아요. 그러면서 Mutalisk Guardian까지 준비하고 있고. 그러면서 이제 저글링으로 멀-, 몰래 멀티 있나 혹시 체크해주는 모습이고. Lurker, 어, Lurker. 아이고, 아이고, 이거 스캔이 있는데 쓰지 못해요 지금. 그래서 분명 여기 메딕 나눠줬고 또 Defiler 이제 Defiler 나오면 Dark Swarm 여기 한번 써주고. Dark Swarm, 어, Defiler 점사 좋아요. 점사 못, 못 해주고 있고. Vessel 따나요? 이러면서 가디언 변태까지. 어? 지금 둘 다 지금 약간, 아, 여기 좁은 입구에서 그나마, 아, 청소년까지 Defiler, 아, Dark Swarm까지 써주면서 여기 가디언도 추가적으로 지지.